오늘도 즐거운 낚시여행을 떠나봅시다. 이번 여행지는 담양 오래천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지 오래천은 조금 큰 녀석들을 보기 위해서 오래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월척급 한두 마리를 꼭 품에 안고 우리 구독자님들 또한 시청자님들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월척급들이 안 나오면은 유랑자 퇴근을 하지 않고 월척급이 나올 때까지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모처럼 큰맘 먹고 큰 녀석들을 보기 위해서 유랑자 이렇게 오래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현재 좌측이 오래천입니다. 오래천 마땅한 곳을 찾아서 낚시여행을 즐겨봅시다. 오래천에 몇 군데 들려봤는데 그렇게 마땅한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한번 낚시여행을 진행을 해 봅시다. 위쪽에서 봤을 때는 물색도 좀 좋아 보이고 또한 수위가 만수위입니다. 이렇게 수위가 만수위라서 또 큰 붕어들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을지 모르니까 이곳에서 낚시 여행을 진행을 해 봅시다. 경사가 엄청 심해서 완전 개걸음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미끄럽고 경사가 너무 심합니다. 밑에서 하느냐 여기서 하느냐인데, 자, 밑에서 합시다. 자, 앞으로 세 번 다녀야 됩니다. 아니, 개걸음을 해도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워.
언제쯤이나 이 무더위가 물러갈까요? 무더위 징했습니다. 징해. 무더위가 하루빨리 물러가야지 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석큐를 밑에가 있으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이곳 오래천 수심은 지금 수라 사칠대입니다. 이 사칠대가 건너편에 마름 바로 앞쪽에 찌를 세우고 있습니다. 수심 딱 팔십 정도를 비치고 있습니다. 자, 맛있게 동물성 구루텐 달아서 사칠대가 오늘은 일 번 타자로 자, 나가봅시다. 이 번 타자는 오공대가 들어갑니다. 바로 정면 마름 옆쪽에 찌를 세우려면은 오공대가 딱 들어가야지만 맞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때도 오공대가 건너편 마름 바로 옆쪽에 지금 찌를 세웁니다. 이거 수심은 평균 팔십에서 구십 정도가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도 소라대 여덟 대 대편성을 해서 전방 오픈을 했습니다. 오늘 대편성은 오십대 두 대, 사십칠 대 두 대, 사십오 대 두 대, 사십이 대 두 대 해가지고 전부 쌍포로 들어가 있습니다. 총 여덟 대 대편성을 했습니다. 이 여덟 대 대 중에서 더도 말고 딱 세 번의 입질만 받으면 대성공입니다. 유랑자 낚시에 자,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미끼는 일성사 B타입 동물성 글루텐하고 일성 옥무침 어분을 오늘도 팔 대 이로 맛있게 겼습니다. 이거 붕어들 이 동물성 글루텐을 먹고 한 세 마리 정도는 분명히 나올 분위기입니다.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정면에가 오십대 두 대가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마름에 뽀짝 붙여서 찌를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보시면은 사십칠 대, 사십오 대로 해서 중앙 쪽에 포진을 시켜놨습니다. 또한 우측대도 보시면은 사십칠 대, 사십오 대, 사십이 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대편성을 끝냈습니다. 제일로 오늘 기대가 되는 데가 지금 중앙 쪽입니다. 저 중앙 쪽 마름 쪽에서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저렇게 중앙 쪽에 마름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긴 대로 해서 운영을 합니다. 대편성 하자마자 해는 넘어갔습니다. 해는 넘어갔고 이제 케미컬 라이트에 불을 밝혀서 이곳 오래천 큰 녀석들하고 즐거운 낚시 여행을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면 마름 앞쪽에 세우는 찌가 스물스물하니 상승을 해야 됩니다. 상승을 하면은 덜커덩 하면서 아마 우당탕탕 할 분위기는 분위기입니다. 정면에 지금 육십 대 두 대하고 사십칠 대 한 대 펴놓은 거, 이 세 대가 제일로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붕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요. 뭔 글루텐에 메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기가 환장하겠네. 미치고 발딱 뛸 일입니다. 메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글루텐에. <laughs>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 이 녀석은 바로 살던 곳을 기가조차입니다. 글루텐에 메기가 이렇게 물고 늘어집니다. 첫 입질에 메기가 뭡니까? 메기가. 붕어가 나와야지. 그렇지. 입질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붕어입니다. 그런데 씨알이 좀 자라서 그러지 붕어입니다. 붕어가 나왔는데 일곱치입니다. 오래천에서 이렇게 일곱치 보기가 힘든데 일곱치가 그래도 나와줍니다. 자, 일곱치가 나왔으니까 이제 월척급 이상을 한번 기다려 봅시다. 그래, 나와줘서 고맙다. 너는 뭐가니 또 힘을 그렇게 쓰냐?
너는 뭐가니 또 힘을 그렇게 쓰냐? 아하, 별게 다 나옵니다. 역시나 빠는 입질에 사륜이 나옵니다. 사륜이. 사륜. 이 녀석은 찌가 살짝 빠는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 사륜이 나왔습니다. 사륜이. 근데 바늘이, 바늘이 다행히도 입 언저리가 걸려 있습니다. 바늘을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어, 너 살려줄 테니까 두 번 다시 나오지 마. 알간. 하나 가라. 메기, 붕어, 사륜 나올 거 다 나옵니다. 자, 월척 이상을 보기 위해서 한번 또 나가 봅시다. 이곳에 출조할 때만 해도 기상청 예보에 비가 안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쪽에서 지금 내성을 치고 번개가 번쩍번쩍 지금 계속 칩니다. 그래서 기상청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열한 시부터 비가 들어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인데 기상청에는 비가 열한 시에 들어 있고 바로 뒤쪽에서 지금 뇌성과 또 번개가 지금 번쩍번쩍 합니다. 이곳 오래천이 입질 시간대가 새벽 시간입니다. 그래서 새벽장을 조까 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일찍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곳도 소나기가 좀 많이 와보면은 금방 유속이 생깁니다. 어차피 소나기가 내리면은 낚시 여행을 할 수가 이곳도 없는 곳입니다. 유속 때문에. 이곳 오래천에서 아침장까지 좀 멋지게 보고 큰 녀석들하고 즐거운 낚시 여행을 만들려고 했는데 비가 쏟아지기 전에 빨리 개서 노랑자 퇴근하겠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분명히 나올 분위기인데 현재 계속 내성과 번개는 치고 무섭습니다. 무서워. 자, 빨리 철수합시다. 철수해. 자, 카메라도 갭니다.